중심의 좌표가 5,3인 원 C랑요. 곡선 이렇게 위로 볼록 그려줬어요. 1사분면에서 접할 때 1사분면에서 접한다는 거는 이 접점의 x, y 좌표가 풀풀 이렇게 되도록 한다는 거고, 접점의 좌표를 구하는 게 목표네요. 그러면 접점의 좌표 t, ft, 그래프 이름은 fx라고 둘게요. 곡선과 원이 접한다 이론은요. 이렇게 둘이 동시에 접하는 이 접점 딱 그어주고요. 접점하고 원의 중심 연결해주면요. 이 둘이 수직이 된다는 거죠. 수직. 기울기를 표현해서 두 개 곱이 마이너스 1이다. 하나는 기울기가 f't인데, 그럼 이 보라색 원의 중심하고 접점하고의 기울기는요. 두 점의 기울기, 평균 변화로 나타내면 되죠. X의 증가량 t-5분의 y의 증가량 ft-3, 그거랑 접선의 기울기 f't랑 곱해서 마이너스 1, 수직이니까 이제 계산이 남았어요. Fx의 구체적 식을 넣어요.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2인데 뒤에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1. 거기에 곱하기 f't 마이너스 2t, 그리고 얘는 어디 갔냐고요? 절로 보냈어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5. 자, 거슬리는 마이너스 이렇게 없애주고 이제 분배하면 마이너스 2t의 세제곱 마이너스 2t t 마이너스 5, 이쪽으로 다 넘어갈게요. 2t의 세제곱 플러스 3t 마이너스 5는 0. 3차 방정식 푸는 방법. 인수정리. 뭐 대입하면 0 될까? 이제 t에 1 대입하면은 0이고요. 자, 조립제법하고 2차 구해도 이제 실근이 안 나옵니다. 조건에 딱 맞는 1사분면. 접점의 x좌표가 플러스 2인 거 찾았거든요. 하나밖에 없고요. 자, 그럼 얘가 1이면 f1을 찾으면 되죠. F1, F1, fx에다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1 플러스 2, 1. 접점의 좌표는 1,1.